대한민국을 무너뜨리고 있는 문재인의 즉각적인 퇴진을 촉구하는 부산 차량 행진대입니다. 그리고 마이크를 잡고 있는 저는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 교수모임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부산대학교 김성진 교수입니다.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 교수모임의 6천여 명 대학 교수들은 지난 수요일 국민들께 드리는 호소문을 낭독하고 서울시청 앞에서부터 청와대까지 행진을 하면서 정권교체를 위해서 국민 여러분께서 신성한 한 표를 행사할 것을 간곡하게 호소하였습니다.
아, 타는 냄새가 나는데.
왜 우리가 이렇게 연구실에 있어야 할 교수들이 대한민국 6천여 명의 교수들이 거리에 나섰으며 지금 이렇게 매주 토요일마다 휴일을 반납하고 이렇게 거리에 나서게 되었습니까? 문재인 스스로가 대다수의 국민들이 대통령의 퇴진과 처벌을 요구하면 그것이 곧 헌법이라고 말한 바 있고, 지난 4년 반 동안 무려 500조의 빚이 늘어난 무능한 정권을 그대로 두어서는 또한 이들의 무도하고 무능한 정권이 연장된다면 대한민국은 더 이상 회복 불가능의 상태가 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매주 토요일 가족과 함께할 시간을 뒤로하고 이렇게 거리에 나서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부산이 어떠한 것입니까? 현대사의 굴곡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분연히 일어났던 것이 바로 위대한 부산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이 백척간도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국가빚은 눈덩이처럼 커져가고 있고 중소기업들은 문을 닫고 있으며 자영업자들은 그나마 긴급 구호 재난금이라는 국가빚을 겨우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이렇게 무능하고 무도한 정권이 연장되어서야 되겠습니까?
도대체 문재인 정권 출범 이래로 제대로 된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문재인 정권이 출범 당시에 문재인이 국민을 향해서 약속했던 그 많은 약속들 중에 지켜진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오로지 단 하나, 일찍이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만들겠다는 그 황당한 약속 말고는 무엇을 지킨 것이 있습니까? 전 세계 최고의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원자력 발전, 원자력 건설 기술을 사장시키고 대한민국의 원전 기술이 날로 퇴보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 채 때만 되면 외유성 외국 방문을 행해왔습니다. 중국에 가서는 혼밥을 쳐잡수시고 이번 중동의 방문에서는 약속되어 있었던 왕세제와의 정상회담조차 납득할 수 없는 이유로 취소되었습니다. 하는 일마다 가는 곳마다 국격 실추였습니다. 이러한 무능하고 무도한 문재인이 하루라도 저 자리에 앉아있는 한 대한민국은 날로 더 심각한 위기에 처해질 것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는 문재인 자신이 말한 것처럼 절대 다수의 국민들이 문재인의 즉각적인 퇴진을 촉구하는 만큼 대한민국 헌법에 명시된 주권자인 국민의 이름으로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는 문재인은 즉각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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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뿐만 아닙니다. 삼권 분립으로서 견제와 균형을 이루어야 할 국회와 사법부가 행정부의 시녀가 되었습니다. 거짓말을 삼고 있던 김명수는 거짓말로서 법관을 탄핵하기에 이르렀고 또한 지금도 제대로 법을 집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법관이 사법부의 수장을 만나러 가면서 녹음기를 틀어 녹음기로서 녹음을 했겠습니까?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재작년 4월 15일 4.15 총선은 명백하게 부정으로 얼룩졌습니다. 대한민국 공직선거법에는 모든 소송은 소제기 후 가장 우선적으로 소송을 진행해서 6개월 이내에 선고까지 마치도록 명시되어 있습니다. 선거가 끝난 지 1년 반이 되도록 도대체 대한민국의 대법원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125곳의 선거소송 가운데 1년 9개월이 되도록 아무것도 처리하지 않고 있는 이것이 어떻게 대한민국의 제대로 된 사법부입니까? 우리는 주권자인 국민의 이름으로 민주주의의 기본인 선거를 무너뜨리고 있는, 또한 공정선거를 가로막고 있는 사법부 그 수장인 수뇌부인 대법관들의 전원 사퇴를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우리는 주권자인 국민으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서 공정한 선거를 가로막고 있는 중앙선관위원들 전원과 대법관 전원의 즉각적인 사퇴를 촉구합니다. 법치주의를 파괴하는 대법관들은 전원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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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900여 명의 선관위원들이 전원 지난 4.15 총선 부정선거의 원흉이라 할 수 있는 조해주 상임위원의 즉각적인 사퇴를 촉구하는 문건에 서명을 하였습니다. 그렇다고 부정선거가 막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선관위원들의 선거관리 직원들의 그 결단에 온 국민들과 더불어 쌍수를 들어 환영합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정권교체는 시대적 소명입니다. 정권교체가 이루어지지 않고 무도한 정권이 계속된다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보장할 수 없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부산이 어떠한 곳입니까? 현대사 고비고비마다 부산 시민이 일어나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왔습니다.
우리는 문재인 정권의 즉각적인 퇴진을 촉구하는 부산 차량 행진대입니다. 매주 토요일 오후 1시에 사직운동장에서 출발해서 개인들 사정들을 다 뒤로하고 이렇게 국민들을 향해서 시민들을 향해서 호소합니다. 정권 교체는 시대적 소명입니다. 또한 대한민국의 명운을 가를 수 있는 너무나도 중요한 선거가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중앙선관위원들은 웬일인지 은밀히 임시사무소를 설치하고 있었습니다. 189곳의 선거사무소가 무엇 때문에 필요합니까? 별도의 선관위가 조직되어 있고 각 선거구별로 선관위가 있는데 무엇 때문에 189곳의 임시사무소가 필요한 것입니까? 우리는 무도하고 무능하며 불법적인 이 문재인 정권의 무도한 정권 연장의 이 시도를 분연히 떨쳐나서 막아야만 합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 자손들에게 어떻게 사회주의 국가를 물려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분연히 일어나 정권 교체를 이루고 자유 대한민국을 되찾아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문재인은 자신의 입으로 대다수의 국민들이 대통령의 퇴진과 처벌을 요구하면 그것이 곧 헌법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문재인은 절대 다수의 국민들이 원하는 즉각적인 퇴진과 법에 따른 처벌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헌법에 명시된 주권자인 국민의 이름으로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는 문재인은 즉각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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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진하라!